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고요. 아래쪽 보기에서 일에서의 연속성을 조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연속성에 대한 판단은 함수값과 그리고 우극한 그리고 예, 좌극한 값을 조사하면 되겠죠. 자, 에프엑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자, 영입니다. 일에서의 우극한 이, 좌극한도 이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지엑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이고요. 우극한과 좌극한은 영으로 나오죠. 자, 그럼 먼저 기역 보기에서 자, 더한 함수입니다. 자, 더하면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전부 다 이로 나오니까 연속인 거 맞아요. 그래서 기역 보기 맞네요. 자, 그 다음 니은 보기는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곱하는 거예요. 자, 곱하게 되면 함수값 영, 우극한 영, 좌극한도 영이기 때문에 자, 세 개의 값이 같아서 연속인 거 맞아요. 자, 그 다음 디귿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에서 연속이면 a와 b의 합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는데요. 자, 먼저 함수값부터 적어보면 자, 일 집어넣으면 되겠죠. 일 집어넣으면 분자는 a가 되고 자, 분모는 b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일에서의 우극한입니다. 자, 에프 일에서의 우극한은 이, 에이엑스 일에서의 우극한은 a니까 분자는 a 더하기 이. 자, 지엑스 일에서의 우극한은 영입니다. 그래서 분모는 b에 수렴하네요. 자, 좌극한 역시 자, b분의 a 더하기 이로 나오게 돼요. 세 개의 값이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결국 어, 함수값 b 플러스 이분의 a와 자, 극한값 b분의 a 더하기 이가 같아지면 됩니다. X자로 곱하게 되면 에이비는 에이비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자, 이비 더하기 사로 나오게 되고요. 에이비, 에이비 사라지니까 a와 b의 합은 자, 마이너스 이로 나오게 됩니다. 자, 따라서 네, 디귿 보기 a와 b의 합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보기가 되는 겁니다.